네. 우리 이현정 목사님, 우리 인천 찬양사역자연합회 회장이신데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목사님 기도는 짧게 하시지 마시고.
하나님, 모든 것 다 희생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송합니다. 그 희생과 사랑, 이제 내가 나갑니다. 나의 모든 것 부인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향하여 내가 나가오니, 내 인생을 바치오니, 내 인생을 드리오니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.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전상 속에서 모든 것을, 생명을, 인생을, 재물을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희생하고 드리오니 기쁘게 받으시옵소서. 우리 모두가 이 은혜 가운데 충만케 하시옵소서. 이를 위해 수고하고 애쓴 당신의 귀한 종들 기억해 주시고 더 큰 자기부인과 희생으로, 섬김으로 아펜젤러 언더우드처럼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가는 은혜와 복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. 오늘 동참한 모든 당신의 사랑하는 귀한 권속들 위에 하나님, 아펜젤러 언더우드 그들이 갔던 그 길을 우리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네, 여러분 조심해서 돌아가시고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 더욱더 부흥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. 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시면서 돌아가시고 나가시면서 차 한 잔씩 드시고 가셔도 되고요. 기아대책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